뭘 다방이야 갑자기 왜 다방이에요?
뒤로 뒤로 뒤로. 카메라 안 봐도 돼요.
피부를 더 빼도 될 것 같아요.
아, 그 웨딩 잡지.
포즈 정해놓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원래는 약간 이런 거. 어, 근데 이것도 그림자 이런 거 예쁘다. 어, 뭐지? 카메라에만 나오지?
아! 빛반사.
아.
졸린가 보다. <laughs> 핸드폰이 더 잘 나오는 것 같아. 서로 찍고 있어.
네.
같은 카메라 다른 느낌 한번 해볼까?
그래.
집에 갈래요.
이쁘다. 이쁜 거 많지?
대표님 이런 클로즈업 좀 찍어봐요. 이게 딱 프로필용으로 괜찮다.
화장이 진하다 생각했는데 하나도 눈썹도 너무 좋아.
하나? 아니, 아니. 안 좋아? 여기서 눈썹 좋은 사람!
나야.
요즘은 힙합은 금반지 이런 거 아니야?
야. 아니야, 무슨 소리야.
눈썹 탈색이야?
어, 어. 아니면 눈썹 밀거나.
밀자 그냥. 예쁘다. 이런 사진 찍을 수 있으면서 왜 안 찍는 거야?
근데 인스타 진짜 안 하시는 것 같아.
왜 안 올려?
꿀 댄스 하셨다고?
이렇게 혼납니다. 스트레스 받으면은 개인 작업한 거 보정한다니까?
어쩐지 일이 밀, 아, 아니. <laughs> 농담, 농담.
야, 우리 민주 그러지 마.
딸이어가지고 딸.
아들 아니었음?
너무
아니야, 손, 손 때문에 그런 거지. 전 너무 좋았어.
이 정도는 돼야지 좀.
지가 그렇게 하는 거야. 그림자 때문에 여기까지 가슴 같다?
좋은데?
어, 좋은데?
이렇게 쓸까?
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?
이렇게만. 앨범 제일 많이 볼 듯.
이렇게? 이렇게?
어. 다 클릭하는 거 아니야?
액세서리나 꾸몄으면 좋겠는데. 좀 줄까?
안경을 좀 더 코끝에 걸쳐봐봐. 입 다물고 입 다물고.
살짝만 벌리고 괜찮지 않아? 삐딱하게 찍는 거 정말 내 취향 아닌데.
삐딱하게 또 찍어봐. 근데 포인트가 없긴 하다. 그래서 표정을 개싸가지 없게 해봐. 어, 좋아. 오. 뒤에서 이렇게 뒤도는 거. 어, 그 섹시한 느낌 해봐. 아니.
진짜 십구 금 내 잘못하면.
사십오 도로 한쪽 팔 빼고.
지금
그래, 싸가지 없게 표정 눈매를 깔고.
나이 속인 거 아니지? 난 딱 팔십 년대생 느낌인데.
이거 앵글이 살짝 좀 위험해. 이것도 예쁜데?
나 이게 더 이뻐.
잠깐만.
우와!
어떤 색이 좋아요? 빨간색. 자, 아들 양말 하나만 벗어볼래요?
그냥 다 벗을게요.
어, 한쪽 양말 벗는 느낌만 해보자.
어, 저게 보여야 될 것 같아.
네, 저 그림자 보이네요.
분야가 아닌데 이게? 이, 이쪽으로?
난 이런 게 좋아. 음,
그런 개발을 하는데 지금은 너무
네, 좀 분리가.
저거 색 말이 되나요?
큐. 지금 나쁜 여자를 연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?
오락가락하는 여자.
반상 들어갈까 아니면
오케이. 더, 더 미안했으면 좋겠다. 더.
그래서 반까지
천천히 뒤로 걸어가실게요. 뒤에 보고 걸어가실게요. 쓸쓸한 뒷모습, 남자의 뒷모습.
이 정도 괜찮고.
좋다, 좋아요. 더, 투, 치고. 자연스럽게. 근데 아까 너무 좋았거든요, 머리카락. 이렇게. 싸워.
하게.
둘이 싸워.
Stop, man! You!
큐.
밥 먹자!
영상인데?
여기서 갈아입을게.
내가 되니까 대표님 이걸로.
이것도 파는 거야?
그럼 무료. 그 에비앙 같은 거는 돈 주고 먹어야 돼.
진짜?
돈 내는 건 적혀있지.
어 그러네. 사천 원.
Complimentary라고 적혀있어.
<laughs> 귀엽노.
취향 그대로 그
괜찮아요? 네, 괜찮아요.
막장 생각했어. 커플이 호텔 왔다가 <laughs> 여자 혼자 가고 남자 혼자 남아있고.
내가 아까 그 얘기했잖아. 내가 나쁜 년이니까 여자 혼자 나가고 얘 혼자 침대에 앉아있는 거야.
진짜 진짜 짜증나겠다.
근데 다른 여자 들어와.
우리 민주 출연시킬까?
핀 뺄까요?
도 씻고 이거 하고 이렇게 딱 가봐.
우리 다방이야. 갑자기 왜 그런 거야?
당황해요. 감독님 잘 부탁드립니다. 감독님 커피 좋아하세요? 커피 사드리겠습니다, 제가.
그거 아니야. 가운 그거 아니야. 더 이상해.
저기요.
아, 같이 갔다 해 둘이?
다녀오겠습니다.
음, 좋아요.
일 퍼센트로 했어?
네, 일 퍼센트로 했어요, 일부러.
블랙옷 갖고 있는 거 없지?
하는 것 같아요.
내가 들고 있을게.
그냥 앉아있는 거는.
기둥 보이는 거. 어?
어? 다방 같아요. 차라리 파랗게 가봐.
파란색은 무섭지 않니?
아, 그러네. 어, 예쁘다. 해달라고 하면 다 되면서.
고맙습니다.
대표님 근데 진짜 미친 것 같아.
아니면 거울 보면서 이렇게 뻔뻔하게 힘들어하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. 어? 그래서 꾸미는 거야. 막 머리도 만졌다가 립도 발랐다가. 아, 아주 좋아, 아주 좋아, 아주 계속 쭉쭉 가요.
진짜 잘 찍은 것 같아.
그래? 와, 세트장 같아.
뭔가 괜찮아. 표정 잘 나오니까 잘해야 돼 계속.
해보고. 잘하네.
아, 우리 유정 씨 역시 너무 연기 잘하세요. <laughs>
어, 괜찮네. 좋아.
<laughs> 이거 이렇게 했대.
돌아서
아, 자자.
미안해.
보통 머리는 담배이지.
오른쪽 위로 올라갔다가 왼쪽 아래로 내려가. 끝. 오케이.
오케이.
아이, 고생 많으십니다.
힘들어요?
몇 시간째 깨어 있는지?
두 시까지 촬영하고 넘어온 다음에 세 시까지 작업하다가 새벽 여섯 시 다시 일어나가지고.
지금 루프탑.
어, 좋아.
예, 언니.
음. 아니, 아니, 좀 더 똑바로.
형님.
대표님 벌써 꼬시고 있네.
그래서 뭐야 그건 또. 이렇게 세줄 이렇게 조금씩 가면 되는 거야?
대표님 그럴 줄 알았어.
아, 원래 사진 촬영이 메인이었어. 어쩌다 보니 민주도 젖살 많이 빠졌다잉.
술 먹어서 그래요.
아, 근데 너무 부담스럽잖아.
턱선 보여주세요.
아, 짜증나.
유형이가 짜놓은 타임테이블로는 새벽 우리 네 시까지였다?
미친 거 아니에요?
그럼요. 그래요?
자,
새벽 네 가자.
그렇게 보세요?
이런 느낌이다. 딱 원한 어, 이 정도는
어, 파티 끝나고 떡이 돼서.
어, 진짜 미친년 같아.
안 터졌어, 안 터졌어.
Oh my god.
하나, 둘, 셋.
<laughs> 망난인데 그냥. 담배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?
너무 가는 거 아니야?
아.
하나, 둘.
본, 막 아이폰은
이쁘거든? 근데 못 쓸 것 같아.
근데 전 좋은데?
아니까 물어 한번 물어보세요.
파격적인데?
와, 누구야?
와, 뭐 우리 야식 먹을까요? 치킨? 저 죄송합니다. 다들 내리세요.
나 침을 안 눌러.
저거 열려 안 되구나.
아무도 호텔 안 와봤어?
나가줄래?
좋아.
지금 루프탑 빼면 뭐 찍어야 되냐면
로비 엘리베이터 끝.
응.
드레스 코드가 있다는데? 우리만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?
오케이, 바로 들어오세요.
여기는 나 힘들어.
다 찍었어 이제?
아니야.
그래도 우리 빨리 해가지고 지금 열두 시.
갑시다.
빨리 헤어 헤드 빨리 체인지.
갑시다. 들어가세요. 바로 다 찍고 바로 오케이.
아, 좋아. 응. 두리번도 이거 호도 그렇지.
Full shot 먼저 찍을 거고.
저 끝까지 걸어갈까요?
고. 그쵸? 아, 밀어버리라 잘. 끝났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